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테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라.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같이 읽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어, 예전에 어디선가 본 듯한 그 무사들의 이야기가 이야기 중에 제가 기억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고려 말기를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였어요. 그 삼한제일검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나라에서 칼을 가장 잘 쓰는 사람의 스승이란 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이 내가 삼한제일검의 스승이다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그 무술을 가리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전에 뭐 도장 깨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누가 더 강한지 이렇게 대결해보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가리키고 있는 그 무술 학원에 도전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사들이 봤을 때 이 삼한제일검의 스승이라는 자는 무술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기꾼이다 막 손가락질하면서 다 그 학원을 떠나가게 됐는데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진짜 삼한제일검의 스승이 맞았어요. 음. 볼 줄은 알고 알고는 있는데 그 무술을 내 몸으로 실현해내질 못했던 거예요. 알고는 있지만 행하지는 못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음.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함을 요구하세요. 이 제가 봤던 그 무사의 이야기에서 봤던 그 삼한제일검의 스승처럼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강한 무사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살아가는 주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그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그 수훈의 가르침을 쫙 가르치시고 그 결론 부분에 해당되는, 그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분별과 판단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좋은 열매, 나쁜 열매, 참된 선지자 또는 위험한 선지자들의 선지자들을 어떻게 분별해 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중요한 힌트를 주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그 분별하고 경계해야 할 대상은 거짓 선지자인데요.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거짓 선지자들은 그 온순한 양의 옷을 입고 있다 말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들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굶주린 이리, 굶주린 늑대 같은 그런 사람들인 거죠. 이 거짓 선지자들은 성도들에게 해를 입힐 때까지 자신의 정체를 숨기면서 성도인 것처럼 참 선지자인 것처럼 숨어 있는 것입니다. 신자들 속에 섞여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적을, 기사를 행한다 말씀하세요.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은 머지않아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초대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잠입하여 들어옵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다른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의 순수성을 훼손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 그 서신서, 바울 서신이나 뭐 이런 서신서를 보게 되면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주의하라, 그들은 다른 복음을 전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셨던 그 배경, 그 상황을 따지고 보면 여기 이 거짓 선지자들은 아마도 유대교 지도자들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성도처럼 교회 안에 들어와서 유대교의 전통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유대교의 진리로 변모시키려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였고 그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경고는, 그런 위험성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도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양의 옷을 입고 숨어있는 이리를 어떻게 분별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통해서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나오는 이 열매는 품성, 또 행실 이런 것을 나타내는 유대교적 은유인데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쫓는 자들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삶과 행실을 통해서 분별하게 된다, 분별되어진다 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새벽에 욥기의 말씀을 살펴보았었는데요. 욥은 이런 고백을 했었어요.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맞습니다. 이런 표현처럼 깨끗한 것에서, 아니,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것을 낼 수가 없는 거죠. 깨끗한 것 안에서 더러운 걸 낼 수도 없고 더러운 것 안에서도 깨끗한 걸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행실, 그 열매를 통해서 분별하게 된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말씀의 열매를 근거로 신중히 신중히 살피고 분별해야 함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인데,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야, 그래, 이제 내가 살펴본다, 내가 이제 어? 내가 다 뜯어본다, 내가 가만 안 둬, 막 이렇게 적용하시면 안 돼요. 내가 면밀히 살펴서 내가 정죄하고 판단하고 와, 다 그냥 가만 안 두겠어, 막 이렇게 정, 이렇게 적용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목회자이든 중직자이든 교사이든 어느 공동체의 지도자이든 우리가 무엇을 맡은 자이든 아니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누구든지 어, 죄의 유혹에 빠지기 쉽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신과 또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고의로 거짓을 가르치고 어, 그런 죄에 빠지게 하는 자들은 우리가 면밀히 살펴서 주의해야 하지만 우리 자신과 또 주위의 사람들에게 긍휼과 사랑으로 함께 좋은 열매를 맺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협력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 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인지 참 선지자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우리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매우 유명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로 표현하고 계시죠. 여기에 나오는 이 주는 랍비, 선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인데요. 그런데 단순히 예수님을 주, 그러니까 랍비나 선생으로 알고 부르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가 맺은 열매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예수님을 향해서 선생, 랍비라고 부르며 그 말씀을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해야 함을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행함으로 그 말씀을 드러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진정한 제자는 스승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에요. 스승을 닮아 스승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그리고 그렇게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됨을 우리 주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주시고 그 뒤에 너무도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지금 신앙적인 어떤 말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으나 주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에 대해서 폭로하고 계시는데요. 앞에서 말한 양의 옷을 입은 이리들, 예수님의 제자인 것처럼 가장하고 있는 자들이 여러 신앙적인 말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서 봤던 것처럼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도 이적을 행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바울은 이단 또 혹은 사이비들이 기적, 표적, 이적을 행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어떠한 능력을 행했다는 것이 천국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서로의 앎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데요. 그 앎, 그 관계, 이것은 말씀을 실천하는 것, 우리가 말씀을 살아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행하였고, 내가 어떤 일을 하였고, 내가 어떤 기적과 이적을 행하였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맺는 것임을 오늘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신 거죠. 제자로서의 삶, 말씀에 순종하고 열매 맺는 그 삶을 살아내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 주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추방령을 내리세요. 내게서 떠나라. 이적을 행하고 누군가에게 감명을 주는 행동을, 행위를 했다 하여도 말씀에 순종이 없다면 주님과 모르는 자이고 불법을 행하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관계. 주님과 우리의 친밀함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멀리 떠났을 때 이러한 말씀을 주세요. 예레미야 이 장 이 절의 말씀인데요. 가서 예루살렘에 귀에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의 때의 인애와 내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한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청년의 때의 인애와 내 신혼의 때의 사랑, 가장 뜨거웠던, 가장 열정적으로 사랑했던 그 사랑, 그것을 우리 주님이 추억하시는데 그때가 언제이냐? 광야의 때다라고 말씀하시죠. 광야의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바라봤던 때예요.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만 의지하였고, 하나님만 생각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해야만 했던 그때가 바로 광야의 때이지요. 우리 주님은 그때를 추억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그때 가장 친밀하였던 때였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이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세요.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이 말씀을 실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 청년의 때의 사랑, 신혼의 때의 그 뜨거웠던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십사 절에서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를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반석 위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 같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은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사람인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갈라파고스 섬이라고 아시나요? 갈라파고스 섬 들어보셨죠? 이게 그 스페인 사람들이 이 섬에 갔을 때 거북이 등껍질이 말에 안 잔 것 같다고 해서 이 갈라파고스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해요.
이 갈라파고스는 화산섬이에요. 그리고 거기는 거북이하고 도마뱀이 엄청 많이 사는 그런 나라예요. 그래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 어, 그곳에 굉장히 특이한 것이 있어요. 화산섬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 바위나 이런 것들이 그 갈라져 있고 울퉁불퉁하고 평평하지가 않은데, 그 평평하지 않고 울퉁불퉁하고 갈라져 있는 그 바위 위에 집을 짓고 삽니다. 우린 보통 집을 짓는다고 그러면 평평한 평지 위에다 집을 짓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 울퉁불퉁하고 갈라져 있는 바위 위에다가 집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안전한가 했는데 전문가가 와서, 건축가가 와서 설명을 해줍니다. 어, 갈라파고스 섬은 사람이 인식하지 못하는 지진이 하루에도 육십 번에서 많게는 백이십 번까지 지진이 일어난대요. 하루에도 사람이 인지, 인지하지 못한대요. 그런데 집이 그냥 평지에 땅 위에다 지으면 그 지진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땅속으로 가라앉는답니다. 그래서 울퉁불퉁하고 갈라져 있는 그런 화산의 화산 활동에 의해서 생긴 바위인데 그 위에다가 집을 짓는 거예요. 그 집은 튼튼하답니다. 가라앉지 않는데요. 우리 주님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와 같다 말씀하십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 집. 말씀에 대한 순종은 우리의 삶의 폭풍을 견디게 해주는 견고한 기초가 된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우리를 뒤흔드는 우리의 영적 지진이, 공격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땅속으로 가라앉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말씀의 그런 기초를 단단하게 세운다면 우리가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도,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이 우리를 아무리 뒤흔다, 흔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가라앉지 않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행하는 이 기초가 우리 안에 단단히 세워졌을 때 우리는 그런 죄의, 죄악의 공격에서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의 집은 지금 어디에 지어져 있습니까? 옳은 말, 옳은 지식 위에 지어져 있으십니까? 아니면 옳은 행실 위에 지어져 있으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옳은 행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 옳은 행실 위에 우리의 믿음의 집을 세워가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은 이 산상수훈의 그 가르침을 주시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말씀을 아는 것, 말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행해야 한다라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강조하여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말씀에 열매 맺는 자는 우리 주님과 아는 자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기초가 단단히 세워진 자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가오는 죄의 유혹과 세상의 공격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말씀 위에 세워진 기초, 말씀의 기초, 말씀을 행하는 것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짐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내는 그 열매 맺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우리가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신앙인이 되겠습니다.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석 위에 세운 무너지지 않는 믿음의 집을 세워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의 열매 맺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뿐인 신앙인이 되는 것이